줄 거예요. 그래서 친구들한테 하네스 입는 거 한 번씩 보여줘요.
야, 우빈이가 웬일이냐?
반대로 돌아서, 반대로 돌아서. 자, 다 돌게요. 자, 이 친구 잘 입고 있어요. 자, 안 되죠? 그러면은 이렇게 안 되면은 이런 식으로 쭉 옆에 있는
우빈이
어?
친구가
옷 벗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우빈이.
옷 윗도리 벗겨줘. 우빈아, 윗도리 벗어라.
다리도 이렇게 쭉. 잘한다, 잘한다.
쟤 욕심이 많아가지고 쟤 욕심이 많아.
손가락을 다쳤잖아, 쟤는.
배우는 게 빨라 그래서.
무서움 나중에 하면 돼, 걱정 마. 야, 그 무서우면 몇 개 안 올라간대. 야, 근데 많이 올라가야 떨어질 때 재밌을 것 같은데?
안 되니까. 자, 하네스에 줄을 당길 때는 이렇게 옆으로 당기는 것보다 내 몸의 뒤쪽으로 당기는 게 훨씬 잘 당겨져요.
많이 올라가야 떨어질 때 재밌을 것 같아. 조금 올라가면 떨어질 때 재미없을 거 아니야. 안 그래? 끝에서 떨어져야 재밌지. 선생님들은 내 미움을 지금 못해서 못해. 안 하는 게 아니야.
야, 우빈아. 우빈이 화이팅.
자, 선생님 지정해 줄게요. 집중. 여기 한 명 친구 가고, 그 다음에 여기. 거기는 조금 어려워요. 여기로, 여기 한 명, 그리고 여기 한 명. 저 끝에, 맨 끝에. 그래요. 친구는 저기 끝에. 네, 그 중에 하나 선택해요. 5.8로 가야겠죠? 그러면 안 돼요. 일단은 5.8만 해서. 자, 친구는 끝에, 맨 끝에. 주황색. 여러분들 5.8이라고 적혀있는 난이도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그래서 친구들 하는 거 잘 봐요. 고리를 어떻게 거는지. 내리고 올려요. 내리고, 내리고. 아니, 빨간 핀을 내리고. 여기를 이렇게.
야, 우빈아. 너 우빈아.
응? 낮은 거에도 낮은 거 이렇게. 낮은데도 이렇게 한번 올라가고 끝까지 가는데 왜 안 가?
아, 노란 색깔에
자, 이제 고동고리까지 풀고, 고동고리까지 풀고.
저기 다 끝내야지만 자유시간이에요?
자, 우리 먼저 체험이기 때문에 친구들은 검정 선까지만 올라갔다 내려올 거예요. 그래서 고정고리. 네, 5.8로 고정고리. 쭉 아래로 계속 당기면 돼요. 그래서 5.8 검은색까지만 올라갈 건데, 자, 준비됐으면 올라가요.
야, 우빈이 화이팅!
오, 쟤 잘한다.
어이.
잘하네.
오, 채야? 어, 채야 간다.
야, 채야 봐라, 채야.
잘하네.
우빈이도 잘하네.
얘는 저거 시켜야겠네.
잘한다. 좀 더 올라가요.
아이, 저기, 이 장비를 사야 되겠어.
자, 하나만 더 올라갑시다. 하나만 더 올라가고, 거기서 이제 지금부터 조금만 더 올라가요.
가만히 있으면 끝까지 가라는 사람.
더 올라가야 돼요. 자, 손을 이제 손 놔요. 손 놓고, 나이스.
와. <laughs> 야. <laughs> 계속 너무 잘한다.
자, 너무
응.
우빈이도 거의 다 왔네.
무서우면은 손 놔도 돼요.
응. 야, 우빈이 좀만 더 올라가. 응.
한 번 더.
채.
점프해, 그냥. 뒤로 점프해.
만세. 하나, 둘, 셋, 만세. 내려오는 게 더 위험해요.
응.
네, 내려오는 게 훨씬 위험해요.
야, 저러면은 부딪히니까 그냥 떨어져야 돼. 뒤로. 이렇게 하면 긁혀.
아니에요. 자, 마지막 친구 거는 것까지 도와줄게요. 친구 손 놓기 무서우면은 선생님 도와줄게요. 하나, 둘, 셋 하면 만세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아니야, 놔야 돼요. 올라가거나 놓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
아예 안 다쳐.
안 다쳐요? 안전해요?
뛰어내려오면.
네. 그냥 손만 놔요. 그냥 손만 놓으면 돼요. 선생님 뒤에서 도와줄게요. 아니, 선생님 올라가는 거예요? 선생님 뒤에 있어요.
발로 차 계속.
네. 검은 선 잡고, 검은 선 잡고, 한 손으로 검은 선
얘가 제일 잘하네. 내려오는 것도 잘하고 얘는 올라가는 것도 잘하고.
얘는 해봤나 봐.
뒤로 살짝.
걔 볼링도 잘 치지 않았어?
야, 운동을 잘하네. 키워야 되겠네.
저 아이를 어리굴에서 줄을 매겨야 돼.
자, 하나, 둘, 셋.
만세!
자, 손 놓아줄게요. 자, 손 놓고, 자, 선생님 잡아줄게요. 손 잡아요.
응. 응.
자, 친구 코앞에 잘했어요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
김시윤 끝까지 가야지.
이따가 친구들 할 때도 친구들 많이 도와줘요.
김선영 끝까지